또 다른 행복을 찾아 나섰다. 보기만 해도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는 장어가 무한리필?
요즘 환절기라 기운 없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기운 없을 때 팔딱팔딱 요 장어가 최고 아닙니까? 그런데 이 장어가요, 무한 리필이래요. 지금부터 확인하시죠.
무한 제공되는 장어. 이 장어는 경상남도 통영에서 일주일에 두 번 공수되어 옵니다.
장어 하면요, 비싼 생선 좋긴 하지만 살짝 비싸서 부담되는 생선 중에 하나거든요.
아, 예.
어떻게 무한 리필할 생각을 하셨어요?
글쎄요, 뭐, 혹시 일반 사람들이 장어 뭐, 내 돈 내고 마음껏 사 먹어본 적 있겠습니까? 예, 그렇죠.
없어요.
거기에 착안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좀 모험을 한번 한 거죠. 일단 했는데, 시도는 했는데 아주 뭐 성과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은가요?
네.
쓰러진 사람도 벌떡 일으킬 정도로 영양 만점이라는 장어. 보기만 해도 바다의 싱싱함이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자, 일단 장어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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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장어라 그런지요. <laughs> 어, 일단 힘은 대단합니다. 어, 나 물릴 것 같아.
아따, 그놈 힘 좋네. 너도 나도 모두 힘든 불경기. 이 장어 한 마리면 힘이 불끈! 만성 피로는 저절로 사라진다고 하는데요. 광주에 처음 생긴 장어 무한 리필집. 입소문 타고 찾아오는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바다장어라 역시 담백하고 좋습니다. 예? 아무리 먹어도 물리지가 않고 무한 리필로 나오니까 계속 먹을 것 같습니다. 바다장어 최고!
바다 내음 가득 품은 장어 맛 안 볼 수 없겠죠? 입가에 침이 고일 때쯤 불판 위에 오동통동 잘 익은 장어구이의 유혹이 시작되는데요. 노릇노릇 익은 바다 장어. 아따, 그거 참 맛있겠다.
아, 일단은 기다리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장어가 다 구워졌거든요. 사실 음식은요, 입으로도 먹지만 눈으로도 먹는데 제가 구워지는 걸 보니까 흔히 민물장어는 이렇게 세워서 굽잖아요. 기름기 뺀다고. 이건 그냥 눕혀서 굽더라고요. 그리고 구워진 모습도 그렇게 기름이 많이 올라오진 않는데 먹어보겠습니다.
기름기 쏙 빠져 전혀 느끼하지 않고 천연 그대로의 감칠맛 느껴지는 장어구이. 한 입 넣는 순간 바다 향기가 입속에 번지는데요.
오동통해서 일단 씹히는 맛이 좋고요. 고기로 따지자면 민물장어가 삼겹살이라면 바다장어는 딱 목살 느낌.
손이 가요, 손이 가. 구수한 냄새와 담백한 맛이 어우러진 장어구이. 여러 야채들을 듬뿍 얹어 한 입에 쏙! 취향대로 입맛대로 깻잎에 싸먹기도 하고 쌈무에 싸먹어도 최고.
아, 여러분 담백해서요. 요 배 터질 때까지 먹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어가요, 피부에 좋다잖아요. 저 올가을에 피부 미인으로 거듭나려고요.
고혈압이나 눈에도 좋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올가을엔요, 요 장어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몰고 가세요.
지금은 무한리필 시대. 맛과 영양은 물론 우리네 얇은 지갑 사정까지 생각해주는 착한 인심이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에 붙는 수식어 무한리필. 하지만 무한리필에도 차별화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 저렴한 가격에 한 번 웃고 그 맛에 두 번 웃게 되는 무한리필 음식점들. 여러분 모두 다 드립니다.